오늘의 사연은 미국 국방부가 발칵 뒤집힌 사연입니다. 미 국방부에서 한국의 지난 40년간의 행동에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는데요. 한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이건 믿기 힘든 일이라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한국이 무슨 일을 벌였던 것일까요? 한국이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는 마이클 해리스, 미국 국방부 전략 분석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국방부 회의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흐르는 햇살조차 차갑게 느껴졌죠. 저는 수십 장의 보고서를 앞에 두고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톡톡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한국과의 동맹 역사를 되짚어보면 미국은 수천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6.25 전쟁부터 시작해 한국의 방위와 경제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지원해왔죠. 군사기술, 경제 원조, 외교적 보호까지 우리는 한국을 세계의 선진국으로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무엇입니까? 중국과 가까워지는 듯한 한국의 최근 외교 행보는 우리의 전략적 이익에 심각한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수십 년간 우리가 쏟아부은 투자와 희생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마치 우리의 존재를 잊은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었죠. 약간의 배신감과 섭섭함이 제 가슴을 스쳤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도와 세계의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이제 와서 다른 나라의 손을 잡으려 한다니. 존, 어떻게 생각해? 동료 제임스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제 생각을 자르듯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창밖을 바라보았죠. 워싱턴의 스카이라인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이 나라가 정말 등을 돌린 걸까? 제 입에서 흘러나온 말은 의문 그 자체였습니다. 한국과의 관계, 그 미묘한 균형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수십 년간 함께해온 동맹국이 이제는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보였죠. 참모들의 시선이 제게로 모였습니다. 네이비실 출신으로 국방부 전략 분석관으로 일하는 제게 모두의 눈길이 쏠렸습니다. 이대로 확신 없는 분석을 두고만 볼 수는 없었습니다. 직접 가봐야겠어. 제 결정은 단호했죠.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하는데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아직도 미국의 그늘 아래 있는 중견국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여행을 통해 무언가를 확인하고 싶었죠. 누군가는 이를 모험이라 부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단순한 임무 그 이상이었습니다. 우리의 동맹, 그 관계의 본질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여정이었습니다. 인천공항을 나서는 순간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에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인천대교의 웅장한 모습은 제가 알고 있던 한국과는 완전히 달랐죠. 이게 한국이라고? 제 입에서 무의식적으로 흘러나온 말이었습니다. 수백 미터를 뻗어있는 다리 위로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차량들, 그 아래로 펼쳐진 바다와 도시의 조화로운 풍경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던 한국의 이미지는 20년 전 군 복무 당시 보았던 초라한 기반 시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웠습니다.
택시기사는 제 놀란 표정을 알아차렸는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처음 보시는 풍경이세요? 우리나라 인프라가 많이 발전했죠. 호텔에 도착해 방에 들어서자 배고픔이 몰려왔습니다. 호텔 프런트 직원에게 음식 배달에 대해 물어보았더니 놀라운 대답이 돌아왔죠. 어떤 음식이든 가능합니다. 전 세계 음식 배달이 가능해요. 호기심에 시카고 스타일의 피자를 시켜보았습니다. 얼마 후 도착한 피자는 마치 고향 시카고의 맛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했습니다. 이 멀리 한국에서 느껴지는 고향의 맛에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행사장에 들어서자마자 제 눈에 들어온 건 수십 명의 참전용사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경건하고 존엄한 태도, 그리고 미국 참전용사들을 향한 깊은 존경심이 공기 중에 가득했습니다. 그중 한 젊은 장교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데니얼 리 대위, 그의 이력은 흥미로웠죠. 한국계 미국인으로 할아버지의 6.25 전쟁 참전 이야기를 듣고 자란 후 미국의 이민간 가족 중 첫 번째로 미군에 입대한 장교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늘 한국을 지킨 그 시간을 가장 자랑스러워하셨어요. 데니얼 리 대위가 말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에게 6.25 전쟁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자유를 지키는 성스러운 임무였죠. 그의 눈빛에서 깊은 자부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주한미군으로 복무하는 그에게 한국은 단순한 주둔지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지켰던 그 땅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이곳에 있는 것도 할아버지의 꿈을 이어가는 거예요. 우리 가족에게 이 땅을 지키는 것은 명예입니다. 한 할아버지가 미군 참전용사의 손을 잡고 눈물 어린 목소리로 감사를 표현하는 모습은 제 가슴을 뜨겁게 했습니다. 우리가 자유를 지킬 수 있었던 건 여러분 덕분입니다. 할아버지의 말에 주변 사람들이 박수를 보냈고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떠오른 건 냉정한 지정학적 계산이 아니라 순수한 감사와 존경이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제 옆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우리는 절대 잊지 않습니다. 우리의 오늘이 있기까지 희생해주신 분들을 말이에요. 그 말 한마디에 제 내면에 무언가가 흔들렸습니다. 처음으로 한국을 다시 봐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죠. 냉철했던 제 이성이 서서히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눈앞의 풍경은 더 이상 단순한 전략적 동맹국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진심으로 기억하고 존중하는 나라의 모습이었죠. 한미연합전술훈련장의 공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제가 지켜보는 동안 한국군의 움직임은 놀랍도록 정교했죠. 드론 운용부터 첨단 무기 시스템까지 그들의 기술력은 제가 지금까지 봐온 어떤 군대보다도 혁신적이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건 한국군의 최신 무기 시스템이었습니다. 레이저 유도 정밀 미사일, 스텔스 드론, 초정밀 유도 시스템을 탑재한 무기들이 진열되어 있었죠. 제 눈에는 경외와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이 나라의 군사기술 발전 속도가 얼마나 놀라운지 실감했죠. 하이브리드 전자전 시스템은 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적의 통신을 동시에 차단하고 교란시키는 첨단 장비들. 제가 네이비실 출신으로서도 이렇게 발전된 기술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미국의 군사기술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아니 오히려 더 앞선 기술력이었죠. 훈련 시나리오는 복잡했습니다. 산악 지형에서의 특수작전, 제한된 통신 환경, 급변하는 전술적 상황. 미군과 한국군이 협력하여 적대 세력의 기지를 무력화하는 모의 작전이었죠. 이건 불가능해. 제 입에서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온 말이었습니다. 미군 참모들도 같은 표정으로 훈련을 지켜보고 있었죠. 한국군의 기동은 마치 정교한 오케스트라의 연주처럼 완벽했습니다. 정보 수집, 전술 분석, 대응까지 빈틈이 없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그들의 통합 지휘 시스템이었습니다. 각 무기체계와 장비들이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죠. 한 명의 부상이나 장비 고장도 즉시 대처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네이비실 출신으로서 이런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만은 없었죠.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한국군 지휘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즉석에서 훈련에 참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제 오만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첨단 장비를 다루며 제 실력을 과시하고 싶었습니다. 특수작전용 통신장비를 착용하고 가상의 적진을 향해 접근했습니다. 제 네이비실 훈련 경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한국군 대원들 사이로 끼어들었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복잡한 지형, 제한된 통신 환경, 빠르게 변하는 전술적 상황. 제 익숙함은 오히려 발목을 잡았습니다. 결국 제 부주의한 움직임으로 미군 병사의 다리를 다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순간적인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졌죠. 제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고 주변은 순식간에 긴장된 분위기로 뒤덮였습니다. 그때 한국군의 대응은 완벽했습니다. 드론이 즉시 사고 지점을 정밀 스캔했고 의료진은 놀라울 정도로 신속하게 움직였죠. 병원 이송까지 불과 몇 분 만에 이뤄졌습니다. 부상당한 미군 병사를 바라보며 제 입에서 나지막이 흘러나온 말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 나라는 준비가 돼 있다. 제 몸으로 직접 느낀 충격은 이전의 어떤 분석보다도 강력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에 대한 모든 편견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죠. 실수와 충격, 그리고 놀라움이 뒤섞인 감정들이 제 내면을 휘몰아쳤습니다. 한국군 지휘관은 한마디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고 전문적으로 상황을 수습하는 모습뿐이었죠. 그의 차분함이 제 안의 혼란을 더욱 극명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미연합전술훈련장의 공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제가 지켜보는 동안 한국군의 움직임은 놀랍도록 정교했죠. 드론 운용부터 AI 기반 전술 분석까지 그들의 대응은 제가 지금까지 봐온 어떤 군대보다도 혁신적이었습니다. 병원 복도는 소독제 냄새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부상당한 미군 병사의 치료를 담당한 이는 의사 출신 한국군 장교 김정국 대령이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놀랍도록 부드럽고 정확했죠. CT 촬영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리 부상의 정확한 상태가 즉시 파악되었고 필요한 수술 프로토콜이 신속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수술은 전문 정형외과 의료진에 의해 정밀하게 진행되었죠. 뜻밖의 행운이었습니다. 우연히 진행된 추가 검사에서 가브리엘의 몸에서 초기 암세포가 발견되었고 의료진은 즉시 정밀 검사와 치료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조기에 발견된 덕분에 치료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병원 직원들의 반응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의사, 간호사, 행정 직원들까지 우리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치는 모든 직원들이 따뜻한 미소와 함께 예의 바르게 대했죠. 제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 특히 일부 반미 감정에 대한 선입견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국 사회가 단순히 반미 감정으로 가득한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죠. 오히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놀란 건 의료비 처리 과정이었습니다. 한국의 포괄적인 의료보험 시스템 덕분에 고가의 CT 촬영과 정밀수술, 암 검사에도 불구하고 병원비가 놀랍도록 저렴했습니다. 김정국 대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받은 걸 잊지 않습니다. 이제는 돌려줄 수 있을 만큼 성장했을 뿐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환자의 경제적 부담까지 고려하는 인간적인 접근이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도움받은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도움을 우리만의 방식으로 세상에 전하고 있습니다. 병원 복도는 소독제 냄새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부상당한 미군 병사의 치료를 담당한 이는 의사 출신 한국군 장교 김정국 대령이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놀랍도록 부드럽고 정확했죠. 김정국 대령의 연구실은 그의 인생을 담은 듯한 공간이었습니다. 벽면을 가득 메운 국제협력 관련 자료들, 세계 각국의 국기 사진, 그리고 조용히 놓인 참전용 기념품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한 폴더를 꺼내 제 앞에 놓았습니다. 에티오피아 참전용 후손 장학금 프로그램 관련 자료였죠. 그 안에서 한 통의 편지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편지는 에티오피아의 한 젊은 의사 아담 테클레 마리암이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존경하는 한국 정부와 6.25 참전용사들에게 제가 오늘 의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여러분의 지원 덕분입니다. 저는 에티오피아의 가난한 마을에서 태어났고 어릴 적 부모를 잃었습니다. 제 할아버지는 6.25 전쟁에 참전했던 에티오피아 군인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제게 영웅적인 희생과 용기의 상징이었죠. 한국의 장학금 프로그램은 제게 단순한 교육의 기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씨앗이었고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대학에서 의학을 공부하며 저는 제 할아버지가 겪었던 고난을 기억했고 그 기억은 제가 의사가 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가장 열악한 지역을 돌아다니며 의료 서비스가 부족한 지역 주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수단의 난민 캠프, 콩고의 전쟁 지역, 남수단의 의료시설이 없는 마을들. 제가 받은 사랑을 세계에 되돌려주고 싶었습니다. 한국의 장학금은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다리였고 세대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였습니다. 제 할아버지가 한국을 위해 싸웠던 그 정신을 저는 이제 인류를 위해 의료봉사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년 제 할아버지의 참전 이야기를 들으며 자란 저는 한국이 얼마나 큰 희생과 용기로 자유를 지켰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깊은 감사와 존경을 담아 아담 테클레 마리암 드림. 김정국 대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받은 걸 잊지 않습니다. 이제는 돌려줄 수 있을 만큼 성장했을 뿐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한국의 외교는 단순한 원조를 넘어 인간의 존엄성을 높이는 깊은 철학이었습니다. 김정국 대령의 연구실은 그의 인생을 담은 듯한 공간이었습니다. 벽면을 가득 메운 국제협력 관련 자료들, 세계 각국의 국기 사진, 그리고 조용히 놓인 참전용 기념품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감정이 아닌 책임으로 이해합니다. 그의 말에 제 시선이 그의 눈을 마주했습니다. 김정국 대령은 한 폴더를 꺼내 제 앞에 놓았죠. 그 안에는 한국의 국제 원조 프로그램에 대한 놀라운 기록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에티오피아 참전용 후손 장학금 프로그램. 그들의 조상이 6.25 전쟁에 참전했던 에티오피아 병사들의 자녀들을 위한 장학 제도였습니다. 단순한 지원을 넘어 역사적 기억을 존중하는 프로그램이었죠. 필리핀 재해 복구 지원. 태풍으로 황폐해진 지역에 한국이 가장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는 자료들. 국제사회에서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지원을 제공했다는 내용이 눈에 띄었습니다. 콜롬비아 전사자 추모 사업. 평화유지군으로 파견되었던 한국군 장병들의 희생을 기리는 프로젝트였습니다. 단순한 기념식을 넘어 전사자 가족들을 지원하는 종합적인 프로그램이었죠. 이해하십니까? 김정국 대령이 물었습니다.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국제 원조를 전략적 계산의 관점에서만 보았던 제게 이 모든 것은 새로운 충격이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깊은 역사적 책임감으로 세계와 소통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외교는 차가운 계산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도움을 다시 세계에 환원하는 과정입니다. 김정국 대령의 목소리에는 깊은 신념이 묻어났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국제관계의 차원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었죠. 전략적 이익을 넘어선 인간적 책임감에 기반한 외교. 제 내면에 무언가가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미국식 외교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한국만의 독특한 국제관계 접근법을 목격하고 있었죠. 우리는 단순히 빚을 갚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도움의 정신을 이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단순한 전략적 파트너가 아니었습니다. 역사의 기억을 책임으로 승화시키는 나라였죠. 호텔 객실에 혼자 앉아 수많은 데이터와 보고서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김정국 대령이 건네준 자료들을 하나씩 분석하며 제 눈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한국의 국제 원조 데이터는 제 모든 선입견을 뒤흔들고 있었죠. 정리되지 않는 생각들로 답답해진 마음에 밤중 산책을 결심했습니다. 호텔 주변의 한강변 산책로로 향했죠. 밤 11시가 넘은 시간임에도 한강변은 놀랍도록 평화롭고 안전했습니다. 여성들도 혼자 조깅을 하고 커플들도 편안하게 산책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알고 있던 대도시의 밤거리와는 완전히 다른 광경이었죠. 이게 정말 수도권 한복판이야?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온 말이었습니다. CCTV와 순찰 경찰들의 존재감은 느껴졌지만 압박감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시민들의 자유로움과 편안함이 눈에 띄었습니다. 국제기구 보고서, 외교부 자료, 언론 기사들. 모든 문서가 같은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참전국과 원조국에 대한 가장 빠르고 정성스러운 대응을 한 나라는 한국이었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당시 의료장비 지원, 2010년 아이티 지진 피해 복구, 2004년 인도네시아 쓰나미 구호 활동, 시리아 난민 지원. 각각의 위기 상황에서 한국은 항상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효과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단순한 물자 지원을 넘어 장기적인 재건 프로그램까지 진행했죠. 미국조차 잊은 걸 한국은 기억하고 있었다. 제 입에서 무의식적으로 흘러나온 말이었습니다. 모든 데이터는 한국이 단순한 전략적 계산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의 논평, 현지 언론 보도, 수혜국 정부의 증언까지 모든 자료가 한국의 인도주의적 지원을 증명하고 있었죠. 그들의 지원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이었습니다. 이건 전략이 아니야. 이건 신념이야. 제 안에 무언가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새로운 이해의 문이 열리고 있었죠. 김정국 대령의 말이 귓가에 울렸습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감정이 아닌 책임으로 이해합니다. 이제 저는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지원은 단순한 외교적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역사에 대한 깊은 책임감, 인류에 대한 따뜻한 연대였죠. 한국을 바라보는 제 시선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호텔 객실에 혼자 앉아 수많은 데이터와 보고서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김정국 대령이 건네준 자료들을 하나씩 분석하며 제 눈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한국의 국제 원조 데이터는 제 모든 선입견을 뒤흔들고 있었죠. 국제기구 보고서, 외교부 자료, 언론 기사들. 모든 문서가 같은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참전국과 원조국에 대한 가장 빠르고 정성스러운 대응을 한 나라는 한국이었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당시 의료장비 지원, 2010년 아이티 지진 피해 복구, 2004년 인도네시아 쓰나미 구호 활동, 시리아 난민 지원. 각각의 위기 상황에서 한국은 항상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효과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단순한 물자 지원을 넘어 장기적인 재건 프로그램까지 진행했죠. 미국조차 잊은 걸 한국은 기억하고 있었다. 제 입에서 무의식적으로 흘러나온 말이었습니다. 모든 데이터는 한국이 단순한 전략적 계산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의 논평, 현지 언론 보도, 수혜국 정부의 증언까지 모든 자료가 한국의 인도주의적 지원을 증명하고 있었죠. 그들의 지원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이었습니다. 제 노트북 화면에는 수많은 그래프와 숫자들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각 위기 상황에서 한국의 지원 규모와 속도를 보여주는 데이터들. 단순한 통계를 넘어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는 지원의 흔적이 곳곳에 묻어나 있었죠. 이건 전략이 아니야. 이건 신념이야. 제 안에 무언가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새로운 이해의 문이 열리고 있었죠. 김정국 대령의 말이 귓가에 울렸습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감정이 아닌 책임으로 이해합니다. 이제 저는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지원은 단순한 외교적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역사에 대한 깊은 책임감, 인류에 대한 따뜻한 연대였죠. 한국을 바라보는 제 시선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제 호텔방 창가에 앉아 서울의 밤을 바라보았습니다. 지난 며칠간 제가 경험한 모든 순간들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나라에 대한 제 인식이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었죠. 2023년 국제사회 데이터를 다시 한번 꼼꼼히 검토했습니다. 한국의 국제 원조와 외교 활동은 단순한 통계를 훨씬 넘어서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OECD 개발원조위원회 통계를 보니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공적 개발 원조 ODA 규모는 2022년 기준 35억 6천만 달러로 세계 11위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1인당 ODA 규모에서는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었죠. 구체적인 지원 내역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1. 에티오피아 교육 인프라 지원 12개 학교 건립 1,200명 장학금 지원. 2. 필리핀 재난복구 태풍 피해 지역 복구 프로젝트에 5천만 달러 투자. 3. 시리아 난민 지원 요르단, 레바논 난민 캠프의 의료 및 교육 지원. 4. 콜롬비아 평화 구축 프로그램 전쟁 피해 지역 재건 및 교육 지원. 5. 의료체계. 제가 목격한 한국의 의료 대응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코로나 대응에서 보여준 K방역은 전 세계가 주목한 모델이었죠. 검사 추적 격리 시스템은 팬데믹 상황에서 가장 성공적인 대응 사례로 평가받았습니다. 6. 기술 시스템. 인천대교에서 느꼈던 충격은 아직도 생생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인프라 기술, 첨단 반도체 기술, 5G 네트워크 구축 능력까지. 삼성과 현대를 중심으로 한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기술 혁신은 경이로웠습니다. 7. 문화 외교. 김정국 대령이 보여준 자료들은 한국의 문화 외교가 얼마나 깊고 넓은지 증명했습니다. 단순한 K-팝이나 드라마를 넘어 실질적인 문화교류와 인적 네트워크 구축에 힘쓰고 있었죠. 8. 교육과 사람. 제가 만난 사람들, 특히 김정국 대령을 통해 느낀 건 한국인들의 교육받은 깊이와 인간성이었습니다. 역사를 기억하고 그 기억을 책임으로 승화시키는 그들의 능력. 이제 이해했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시선이 의심에서 신뢰와 존경으로 완전히 전환되고 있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마치 미래를 약속하는 듯 했습니다. 첨단 기술과 인간의 따뜻함이 공존하는 도시. 그 풍경은 제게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을 온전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은혜를 잊지 않는다. 그리고 반드시 갚는다. 실력으로, 품격으로. 혼잣말하듯 내뱉은 말은 이제 더 이상 의문이 아니라 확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 호텔방 창가에 앉아 서울의 밤을 바라보았습니다. 지난 며칠간 제가 경험한 모든 순간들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인천대교의 웅장함, 6.25 참전 용사 행사, 김정국 대령과의 대화, 국제 원조 데이터들. 모든 것을 복기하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 나라는 은혜를 잊지 않는다. 그리고 반드시 갚는다. 실력으로, 품격으로. 한국의 보답은 단순한 물질적 원조를 넘어섰습니다. 그들의 보답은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이었죠. 이제 이해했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시선이 의심에서 신뢰와 존경으로 완전히 전환되고 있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마치 미래를 약속하는 듯 했습니다.
첨단 기술과 인간의 따뜻함이 공존하는 도시. 그 풍경은 제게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을 온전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워싱턴 국방부 회의실. 제가 제출한 보고서는 수십 명의 고위 관계자들 사이에서 작은 지진과도 같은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국 기억으로 움직이는 나라. 보고서의 제목부터가 파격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전략 보고서라는 이름으로 냉정하고 기계적인 분석만을 해왔던 제가 처음으로 감정과 역사를 담은 보고서를 작성한 것이죠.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제 발표가 끝나자 첫 번째로 나이든 참모가 말을 꺼냈습니다. 월트, 이건 외교 보고서인가 감동 드라마인가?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은 단순한 전략적 동맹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역사의 기억을 책임으로 승화시키는 나라입니다. 보고서의 핵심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의 외교와 국제협력은 차가운 지정학적 계산이 아니라 깊은 역사의식에서 비롯된다는 것. 그들은 받은 도움을 결코 잊지 않고 그 은혜를 전 세계와 나누고 있었습니다. 에티오피아 참전용 후손 장학금, 필리핀 재해 복구, 시리아 난민 지원. 모든 사례가 한국의 깊은 역사의식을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단순한 전략적 파트너로만 봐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가 반드시 함께해야 할 단 하나의 기억 기반 동맹입니다. 회의실은 여전히 침묵이었지만 무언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모두가 느끼고 있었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 제 자필로 쓴 문장이 또렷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나는 너무 늦게 진짜 한국을 만났지만 그래서 더 오래 기억할 것이다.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진정한 동맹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한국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